자, 봅시다. When the boy learned.
우리가 알 때
예, 그 소년이 알았을 때 that <clears throat> 라고.
그것은
오케이, he 그가 had misspelled. 예, 철자를 잘못 말했다는 것을, 썼다는 것을, 이거 뭔지 설명해 줄게요. Spell은요, spell이 철자를 쓰다, 철자를 말하다 두 개 다 되거든? 어쨌건, the word, 단어의 철자를 잘못했다는 것을 알았을 때, he went to the judges, 재판사, 예, 판사는 아니고요.
재판사 심판.
심사위원들에게 갔다. 오케이? And told them, 그들에게 말했다.
그리고 말했다.
오케이? Some years ago, 몇 년 전에 at the National Spelling Bee,
전국적인
예, 철자 말하기 대회가 미국에 있어요. 전국 철자 말하기 대회가 있습니다.
철자 말하기 대회가
우리 좀 이해가 안 되죠?
네.
얘네 지네도 철자 잘 몰라. 다 틀려. 너무 힘들어서.
우리도 한국
한국어 잘 몰라.
아니, 그런 단어가 한두 개가 아니야, 얘네들. 진짜로. 오케이?
다요? 거의 다?
다, 거의 다는 아니고 희한한 단어 되게 많어.
왜냐 동음이 없어요?
예?
동음이는 없어요.
동이요?
동음이의 어.
많잖아.
아니시죠? 아, 그냥 뜻이 다
동음 이유요?
많은.
음마가, 이거 뭐, C, C, 어떡할 건데, 이거.
아, 아니 그렇네요.
아니, 근데 철자가 다르잖아요.
철자 같은 것까지?
네.
어? 이래서 뭐 있어?
엄청 많지 않나?
엄청 많아, 애들도.
Like 같은 좋아하는.
그, like도 있고. 오케이? 뭐, 또 뭐 있냐? 몰라?
이건 다른 거예요.
응?
아, 이걸 안 돼.
몰라, 넘어가. 자, a 13 year old. 자, 워싱턴 DC에서, 자, 스펠링 철자 대기 대회에서 몇 년 전에, a 13-year-old boy, 한 13살짜리 소년은 was asked,
뭐라
요청받았다. To는 무조건 요청하다, 요구하다야. 요청받았다. To spell, 스펠링 되도록, 철자를 되도록. 오케이? 예, echolalia 라는 단어를. 오케이? 자, 뭐뭐인, a word, 단어인, that, 하는 means, 의미하는, a tendency, 경향을 to repeat.
하는 의미하는 경향을 반복하도록 하기 위해서
No. 반복하는 경향을 가진.
하는
오케이? Whatever one hears.
무엇이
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즉, 누군가가 무엇을 듣든지 간에 뭐야? 반복하는 경향을 의미하는 뭐야? 단어의 echolalia. 나도 몰라, 이런 단어. Echolalia라는 뭐야? 단어의 스펠링을 대도록 요청받았다. 그러니까 뭐야? 아, echolalia의 스펠링 대보시오. 이거 웬만한 선생도 몰라, 미국 애들.
CEO
오케이? Echolalia. Echo에서 왔잖아, 에코. 그러니까 들은 것을 누군가 무엇을 듣든지 간에 뭐야? 계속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외우려면. 오케이? 그걸 echolalia라고 합니다. 오케이?
우리가 노래방 가면 에코 넣는다고 그러냐? 네, 거기서 온 거야. Although, 비록 뭐뭐할지라도 he misspelled.
그가 잘못을
예, 잘못 철자를, 아, 말로 합니다, 얘네들. 잘못 철자를 불렀을지라도, 오케이, the word. 그 단어의 철자를 잘못 불렀을지라도, the judges. 심사위원들은 misheard, 잘못 들었다, him, 그를. 자, 그의 말을 잘못 들었다, 장말론. 근데 얘네들은 그냥 그를 잘못 들었다, 그렇게 표현해. 오케이? Told. 말했다, him, 그에게. 잘 봐. Tell 다음에 명사 나왔죠? 그럼 여기 대시 무조건 나오는 거야. 없어도 있는 겁니다. 자, 뭐뭐라고 해요? He had spelled.
말했다가
네, 철자를 올바르게 말했다라고. Right까지. 철자를 올바르게 말했다고 그에게 말했다. And allowed, 허락했다. Him, 그가 to advance.
그리고
진출하도록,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도록 허락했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지네도 몰랐던 것 같아, 잘. Echolalia 무슨 단어지? 응, 대충 말았다.
왜?
어.
심사위원은 왜 해요?
예?
모르니.
아, 미국 그 허당들 많아. 진짜 허당들 많아.
그냥 한국 사람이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한국 사람 영어 못하잖아.
그래도 단어 뜻을 알면은 맞추는지 틀렸는지 알잖아요.
아, 얘는 스펠링이다, 스펠링. E, C, H, O, L, A, L, I, A 이렇게 돼야 돼. 이해가? 한국어는 전혀 그런 문제가 없죠. 워낙 문자가 잘 됐기 때문에. 얘는 영어의 가장 큰 문제는 뭐야? 쓴 것 따로 읽는 것 따로라서 문제야. 그나, 왜?
진짜.
야, CH가 어떨 땐 추를 읽고 어떨 땐 크를 읽고 어떤 쉬를 읽잖아. 우리는 그런 일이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데가 있을 수가 없다고. 자, so
그래서
he was eliminated.
그는
제거되면 큰일 나, 얘. 예, 탈락됐다. 탈락되었다. 갑자기 말이 안 이어지죠? 답이 2번이 되겠죠. 오케이? 가서 솔직히 얘기한 겁니다. 자, from the competition.
공병으로
예, 그 경쟁. 여기서 대회라고 하시면 더 나을 겁니다. 대회로부터 탈락했다. After all. 결국. 자, newspaper headlines.
신문의 머리 기사는 다음날
이제는 the next day. 다음 날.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삽입된 겁니다. 자, called.
들렸다.
불렀다. The honest young man.
어린 남자로
어린 남자를 a spelling bee hero. Spelling bee 철자 맞추기 대회 영웅이라고 불렀다. And his photo 사진은 appeared 나타났다.
그리고 사진
The New York Times. 네, 뉴욕 타임즈 그 신문입니다. 타임즈 신문에 실렸다 이 소리입니다. 오케이? 되게 기사가 없었나 봐요. 네. 잘 그래 애들. 답은 2번이고요. The judges 심판들은 심사위원들은 said 말했다.
시간
오케이?
I had a lot of honesty. 예, 동사 조동사니까 뭐뭐가 라고 라는 것을 이자 내가 많은 정직성을 가졌다라고. The boy told reporters. 뭐야? 그 소년은 말했다. Reporters 기자들에게 말했다. 오케이? He added. 얘 추가했다는데 추가해서 말하다야. 말했다. That 뭐뭐 라고. Part of his motive. 그의 동기 중 일부는 was 뭐뭐였다라고. 오케이? I didn't want to feel like a liar. 예. 내가 거짓말장이처럼 뭐야 느끼길 원하지 않았다. 라고 뭐야 덧붙여 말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가서 솔직히 얘기한 이유가 바로 뭐야? 내가 평생 거짓말장이처럼 느끼지 않기 위해서. 알겠죠? 미국 애들 또라이 잘한다. 네, 알겠죠? 네, 답은 그래서 아까 2번이었고요. 야, 솔직히 나올 건덕지가 없어, 이거 진짜. 나올 건덕지가. 아무리 봐도. 네.
잘 안 나와요?
안 나와 정상인데 이런 거 가지고도 또 어렵게 갑자기 뒤통수 팍 치더라고. 조심해서 해야 돼요. 근데 진짜 이건 안 돼. 나올 건덕지가 없다.
얼조로 다른 걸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런 거 좀 어렵게 괴롭히는 문제가 좀 있어. 뭐냐, 이런 거 있어요. 예. Competition 뭐야?
경쟁.
경쟁, completion은 완성이잖아.
완성이에요. 아, 그걸 바뀌어서 나와요.
네, 다음. 그쵸? 어휘 쓰임새가 잘못된 것을 고르시오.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있니? 근데 그나마 그 단어도 별로 없어. 네. 네, 그 정도 할게요.